지시 대명사라는 거 this that이 있는 건 알고 있고 가까운 건 this, 먼 건 that, 그거의 복수는 these와 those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공간적인 의미에서만 생각하는데 시간적인 거 그리고 심리적 거리가 전제되는 경우도 있더라라는 걸로 예문을 보자고. This is my brother Paul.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 사람이 어, 나의 오빠 폴이고 We are going to the, the opera. 오페라에 가는데 This will be our first outing. 우리의 처음 외출일 거다라는 거지. 여기에서 이것은 시간적으로 가까운 것, 현재와 미래를 어, 나타내는 것인데 과거 일 같은 경우는 that으로 받는 경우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that time, 그때에는 우리가 뭐뭐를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 What is that in the sky? 저기 멀리 있는 게 뭐지? 라는 거지. Uh, what I want to say is this. 이거를 말하고 싶은 거였어. 라고 해서 바로 가까운 요 문장 뒤에 있는 바로 앞 뒤에 있는 문장을 가르칠 때 this, this를 얘기한다. That 같은 경우는 보통 음, 앞에 있는 문장을 지칭할 때 쓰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음, work and play are both good. 일하고 놀고 하는 것 둘 다 좋대. This give us rest. 이거는 우리에게 휴식을 주고 and that give us energy, 에너지를 준다. 문장에서 제시된 것을 this 요거 왜냐면 이게 뒤에 여기, 여기서 가까운 거니까. 그 다음에 요 that은 뭐가 돼? 좀 더 멀리 있는 거 that으로 받는 것이다 라는 거지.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a special event will take place. 특별한 그 행사는 일어날 것이다. This evening 이라고 할 때 이게 오늘 밤을 얘기하는 거잖아. 이럴 때 요거 this는 지시 대명사가 아니라 지시 형용사로 쓴 거. 자, 보시고 그 다음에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한 that 사용 나와 있네. The number of researchers in two thousand seven. 이때의 어 그 뭐지? 수는 이 연구원 수는 was twice as larger as that. 그러니까 두 배나 더 크다라는 건데 that 그것이 뭐 숫자 말하자면 이 숫자야. 어느 때의 숫자? 천구백구십구 년 일때의 그 숫자는 이제 여기다가 굳이 이 똑같은 단어들을 열거해서 쓸 필요가 없으니까 과거에 있는 그 시점을 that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지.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those. 지문에서 보게 될 거야. those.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으로 those 나오, 나온 다음에 who로 어떤 사람들의 집단을 설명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라는 거야. 음. 하늘은 돕는데, 돕는데 누구를 도와? 이러한 사람들을 돕는다라고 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them은 그 앞에 이미 지칭하는 대상이 언급되어 있고 이를 대신하는 명사. 이거 뭐지? There were two fathers. 두 아빠들이 있었는데 both of them, 그 둘 다는 앞문장에서 이미 아빠들을 언급했으니까 그거에 대한 그 뭐라지? 대명사는 대명사인데 목적어의 형태를 갖고 있는 거지. 목적격의 형태. 목적격의 형태로. 이거 들어봐. This 얘기해야 돼. 이거 들어. They've canceled Friday's meeting. 이, 이거 그냥 금요일에 회의가 취소가 되었어. His eyes are like 뭐 같아? 그 표범의 눈들이겠지. 여러 개니까. Those. 그다음에 who is over there? 저기에 있는 이니까 who is that cute boy? 저 예쁜 남자애는 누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오빠 소개할 때, 동생 소개할 때 어떻게 얘기해? This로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네. 이거 who인 거 봐서도 딱 알 수가 있어. Those. These라고 안 해. 나오는 경우를 내가 못 봤어. 그 다음에 어, kids bodies temperatures, 아이들의 몸 온도는 are higher than 뭐보다? 어른들보다지. 근데 이게 단수가 아니라 지금 복수로 쓰여 있기 때문에 those를 쓰면 되고, 그 다음 얘도 사람들이네. 사람에 대한 설명. 어떤 사람들? Those who fail to act. 그러니까는 행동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지. 그 다음에 틀린 부분. The climate of Busan is milder than Seoul. 여기가 틀렸는데? 여기에 어, 부산의 기후는 서울의 기후보다 더 mild하다라고 해줘야 되니까 서울의 기후, 그치? That of를 써줘야 되는 거고. 왠지 알겠지? 여기서 이게 부산, of 부산이라고 돼 있잖아. 그 다음에 이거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 이거 쓰면 안 되지. Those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we are getting some new machines. 우리는 뭐 할 거래? 새로운 기계를 가질 거래. 그리고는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이것은 우리를 도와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First we went to the bakery. 그리고는 처음에 처음 우리는 어, 제과점을 가고 그 다음에 after this 이거 후에 그거 후에 우리는 어디에 갔지? 이거 과거라서 그런 거지. 지금 우리는 처음에 제과점에 갔고 그 다음에는 뭘 갔어? Green Groceries, 여기 이제 식료품점에 갔었네. There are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 There are 누구라고 써야 돼? 사람들. 아이고, those who practice their funny face. 얼굴, 재밌는 얼굴을 만드는 걸 연습하는 이 사람들은. 그 다음에 육 번은 Students must highlight the strengths and talent that makes 아, 그들을 뭐하게 unique 하게 만들게끔 하는 이야. 요거는 해석만 조금 살짝 해봐도 알 것 같아. 그 다음에 가져도 되나요? Could I have 뭐뭐들 중에서 하나. 그 다음에 one of these 이것들 중에서 하나 가져도 되나요? 친절해라. 그치? 친절해라. 누구에게? To 사람들에게. Those. 그치? Those 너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구나. Around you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행복했지. 내 과거 그 시절은 행복했지. 그 시절. 그치? In the past. In the가 없네. My past. 이었다. Were very happy.